한 길에 한 길에 조금 레슨을 한번 해드려 보면, 골프가 제가 여름 레슨은 많이 했잖아요. 여름 레슨은 공을 띄우는 걸로 해야 돼요. 공이 이 정도 가 있는 상태에서 공을 이렇게 띄워야 되는 레슨을 했는데, 이 가을 돼서는 공이 잔디 위에서 계속 미끄러 가요. 그래서 방향이 중요합니다. 가을, 가을 골프는 방향이 너무 중요해서 방향 있을 때는 요걸 앞꿈치 쪽에 이쪽에 두셔야 돼요. 띄울 때는 이쪽에 두고 안에 할 때는 요렇게. 그리고 요 경사각이, 이 경사각이 충분히 나와 있잖아요. 공을 띄우려면 이쪽으로 경사가 젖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경사를 이렇게 많이 준 채인데, 반드시 치려면 왼쪽 눈 정도에 하고요. 파쓰리 가까운 건 겨드랑이를 붙이시고 왼쪽 눈에 하고 저기, 어, 깃대를 보낸다고 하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힘도 이렇게 또 저기 보십시오. 깃대 있는 데까지 저렇게 가게, 저렇게 가게. 그러면 이제 파를 할 수가 있죠. 무료드림 공지부터 한번 해드리고 갈게요. 무료드림 품목은 이 돌절구가 있고요. 돌절구 너무 예쁜 거죠. 돌절구가 있고 빨래판, 야 이거 빨래판 너무 좋아요. 베란다나 아니면 다용도실에 하면 돌로 만든 빨래판입니다. 그리고 고기돌판이 있는데 이거는 몇 개 없어요. 한 일, 이 주만 밖에 진행이 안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다음 주부터 진행하는 건 요거는, 어, 오국 조, 옥 조각으로 만든 거예요. 아, 순수히 조각으로 만든데 연필통입니다. 그냥, 아, 인테리어 소품인데 요거는 다음 주부터 될 것 같아요. 무료 드림은 어디서 하냐면 유튜브 토목코리아에서 진행을 합니다. 저희가 일 년 동안 무료 드림을 자주 하는 회사거든요. 어, 토목코리아 목요일, 목요일 일곱 시 삼십 분 라이브 때 저희가 번호 배정을 해드리고 추첨을 해요. 기계로 추첨을 해서 드리는데 뭐 백 명이 들어왔다 그러면 열 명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열 명 중에 한 명이 당첨되는데 아마 내년부터는 그렇게 못할 것 같아요. 한, 한 회차에 칠십만 원, 팔십만 원 너무 많이 깨져서 내년부터는 안 될 텐데 아직 올해까지는 당첨 확률이 십 퍼센트입니다. 거의 됩니다. 그리고 여덟 번 이상 들어왔는데 안 되면 제가 그냥 무료 드림을 줘요. 어, 그렇게 해서 일곱 시 삼십 분 토목코리아 라이브 방송이에요. 토목코리아 라이브 방송에 참석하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해서요. 파포니까 요렇게 해서 골대 방향으로 요렇게 치면은 땅, 아, 버-, 버디 한 거예요. 두 번에 들어간 거예요. 이거는 파쓰리라고 세 번에 넣을 거를, 어, 세 번에 넣어야 되는 홀이었거든요. 여기 영상 촬영장이. 그래서 회원님들 파크 골프는 빨리 시작하시라는 뜻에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회원님들 파크 골프를 빨리 시작하자는 뜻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일반 골프는 지금 정규홀이 사백육십, 칠십 개인가 그래요. 근데 파크 골프 수요가 삼백 개가 넘었다고 합니다. 파크 골프장이. 그러니까 사실은 파크 골프가 일반 골프장만큼 많이 하고 육십 넘어 오십 넘어서 이건 가족 스포츠잖아요. 가족이 다 같이 칠 수 있는 스포츠라서 파크 골프는 저희 회원님들이 꼭 하셨으면 너무 간곡히 바라는 거고요. 아, 그리고 파크 골프는 어차피 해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저희가 제가 여기 나오는 이 구장도 연회비가 십만 원이 안 돼요. 일 년에. 그리고 한 번 치러 가도 이, 삼천 원이잖아요. 골프는 삼십만 원 더 들어가요. 무조건 밥 먹고 하려면. 그래서 골프 치시는 분들이 파크 골프 쪽으로 많이 넘어가는데 사실은 파크 골프가 재미도 있습니다. 어찌 보면. 그리고 어차피 광고성이 있으니까요. 어, 채는 무슨 파크 골프를 시작할 때 어, 어떤 채를 먼저 선정하시면 좋으냐면 채가 헤드가 좀 큰 게 좋아. 이건 저희 채예요. 에이식스라는 요 채 광고하는 거고요. 같이 요거는 저희가 다 자체 개발해서 만든 거고, 요거랑 공까지 이렇게 포함해서 이십사만 팔천 원이에요. 아, 한정이죠. 올해나 내년 봄까지가 되고 그 후에는 가격 인상이 돼야 돼요. 왜냐하면 동판도 여기까지 가장 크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헤드 사이즈도 가장 크고, 그 다음에 음, 모태는 뭐냐면 태극기예요. 태극기의 어떤 모태를 디자인을 여기 했고, 요거는 저희 태극기 가운데 라운드 돼 있잖아요. 그 디자인에서 나 나온 거고, 요 샤프트도 저희가 만든 거예요. 샤프트도. 요 그립도 저희가 만든 거고, 그립은 마찰력을 높이려고 보시면 여기 여기가 마찰 개수를 높여놨거든요. 손으로 잡을 수 있는 부분이. 그래서 나름 신경을 썼고, 어, 중보급채예요. 근데 요즘 고급 하시는 분들도 뭐 미즈노보다 더 잘 맞는다고 저희 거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게 해서 채는 정말 가성비 최고예요. 요거에 공 하나랑 채랑 해서 이십사만 팔천 원이고요. 아니, 파크 골프는 이렇게 환경이 좋잖아요. 구석구석 가도 어디 동네에 가도 파크 골프장 의외로 많습니다. 생각보다. 그래서 모르시는 분들은 빨리 시작을 하셔서 어차피 하셔야 됩니다. 제가 볼 때는. 이제는 나이가 먹으면서 이 파크 골프는 누구나 접해야 되는 거고 너무 쉬워요. 그렇게 해서 오늘 간단한 레슨까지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하나 더 광고를 해드리면, 이게 저희가 요게 오케이 에이식스 저희 공이에요. 지금 이거 삼십 개 여다 얼마 안 남았는데 예쁘지요. 글자가 에이식스라고 안에 들어있고요. 라인 마크, 볼 마크가 요 안에 이렇게 들어있고, 요게 지금 굉장히 할인을 해요. 왜 그러냐면 <laughs> 이거 프린팅 코팅을 하다가 요 코팅 받침대가 있어요. 요 부분에 여기 잠깐 요게 하얀 게 있어요. 이거 금방 떨어지는데 요게 있어서 이만 얼마에 파는 거를 만 삼천오백 원인가 했던 저렴한 거에 팔아요. 요게 요렇게 걸고 페인팅, 요렇게 걸고 코팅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코팅이 요게 있어서 일부러 싸게 드리는 건데 값어치는 그 이상 하지요. 요 에이식스 채는 요 공은 따로 구매할 수 있고, 너무, 어, 지금 호평이 너무 많죠. 가장 이쁘다는, 대한민국에 있는 골프공 중에 가장 이쁘다는, 어, 선정을 받고 있고.